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청룡견갑 패키지 네, 가볍게 좀 구매해보는 영상인데요. 일단 마인드는 뭐 육 아니면 안 쓴다? <laughs> 근데 요런 마인드로 가보긴 할 건데 뭐 안 뜨면 그냥 오라도 일단 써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네. 뭐 여튼 그렇게 해볼 거고, 어 제가 업데이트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 이거 있어요. 뽑기팩 제작증표. 이거 이제 영국 컬렉에다가 박는 재료인데 판도라 컬렉션 조각. 요거 쓸 데가 없어서 이거라도 만들어서 그냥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요것도 좀 가볍게 까고 뭐 견갑도 좀 까고 뭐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종합카드 뽑기팩도 좀 있고 뭐 신비팩 같은 경우에도 만들 거리가 조금 있어서 얘네들 이렇게 합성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물 개념으로 좀 넣을 것 같고요. 뭐 제가 구매할 거는 일단은 천 다이아짜리만, 그거만 <laughs> 요거 하나만 딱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오나 육이 뜨면은 천이백 다이아는 그냥 성장 패키지 구매할 때 쓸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뭐 창고 이동은 되는데 오픈을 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청룡 견갑을 네 개 주고 주문서도 삼십육 장 주고 이런 식이거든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안전 강화는 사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 오 지를 때는 그 뽑기팩 먼저 오픈을 해주고 그런 다음에 오 강을 한번 찔러 볼 거고요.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지구라트 풀컬을 찍었기 때문에 네, 스페셜로 일곱 개 깔끔하게 가서 뭐 활그린 노려보고 얘도 변신으로 몰빵 딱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어디를 가야 될까? 자리는 그냥 늘 가던 데 갈게요. 아덴마을 제가 좋아하는 자리 가서 그냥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메인이 견갑인데 이거 견갑이 뜰란가 모르겠네. 네, 잘 좀 됐으면 좋겠네요. 자, 도착했고 신비팩부터 가볍게 깝시다. 뭐 아홉 개에서 영웅 나오고 이런 일은 아마 안 벌어질 거니까 그냥 가볍게 오픈을 해주도록 할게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자, 스무스하게 녹차 퍼레이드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고 네 개 남았고 네, 스무스하게 까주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컬렉 채우기가 너무 어렵다. 자, 요렇게 해서 신비팩은 전부 다 깠고요. 자, 스페셜 이제 오픈을 할 건데 여기에서 일단 목표는 활그린입니다. 뭐 레오파드맨이 나와도 좋기는 좋은데 그거 두 개가 제가 비어 있거든요. 레오파드맨이랑 활그린. 아, 딱 스쳐 지나가네. 자, 두 번째 팩 갈게요. 근데 이게 최상급이 생각보다 파란색이 참 많이 안 나와. 어, 이거는 잘하면 안토리오? 어, 지나가네요.
이건 아마 파란색인 것 같고. 오케이. 자, 세 번째 거 갑니다. 뭐 언젠간 주지 않을까 까다 보면. 이거 빨간 번개가 쳤고요. 초록색이고, 나머지 친구들은 별거 안 보이는 상황인데 파란색 그래도 하나 나왔고. 야씨, 빨간색 진짜 안 주려나 본데 돌아가는 게 좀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오! 나왔다! 활그린! 야, 이거 진짜 <laughs> 몇 년 만에 나온 거냐. 야, 결국에는 그래도 컬렉 하나 채우네요. 저게 생각보다 컬렉 좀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정말 갖고 싶었는데, 어, 이거도 빨간색 나오면 좋겠다. 아, 까비. 지나가 버리고. 그럼 레오파드맨까지만 나오면은 풀컬인데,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잠깐만, 지금 여기에서 이게 이렇게 나와버리면 견갑 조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laughs> 자, 요렇게 되고 마지막 패키지 까볼게요. 야, 그래도 활그린 대박이다. 컬렉 아마 괜찮게 좀 올라갈 텐데. 아, 네. 역시 마지막 팩에서도 뭐 일단은 별일 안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군요. 자, 그러면은 뭐 나온 김에 바로 확정하겠습니다. 야, 드디어 채웠다. 어, 피통 팔십 올라가고, 이속 올라가고, 아, 이속도 올라가는구나. 원거리 명중, 원거리 회피력, 스펠, 어, 스펠도 올라가. 어, 추뎀도 올라가고. 이렇게 컬렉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원뎀도 올라가고. 예, 많이 올라갔네요. 자, 일단은 뭐 녹색깔도 조금 합쳐보도록 합시다. 고급이 나름 좀 많이 있거든요. 칠십사 번 도전인데 앞장 조졌고, 뒷장 조졌고, 여기도 조졌고, 아, 야, 이거는 너무 조졌는데? <laughs> 자, 여기에서 일단 하나, 두 번째 안 나오고, 아, 더럽게 안 나오네. 씨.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네요. 자, 희귀도 있는데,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해볼까, 합성? 아니야. 지금 이 타이밍에 잽을 잘 들어갔으니까 견갑을 한번 다중강화로 찔러볼게요, 형들. 다중강화로. 어? 남자는 다중이지. 맞잖아. <laughs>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짜리가 솔직히 하나만 떠도 성공이거든요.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갑시다. 오케이, 두 개. 자, 일단은 두 개가 떴고요. 일단 벌었어. 천이백 다이 안 써도 되고. 자, 여기에서 단일 강화 만약에 해가지고 육이 뜨면 진짜 개대박이거든요. 아, 뜰까? 자, 왼쪽으로 갑니다.
자, 육짜리 청룡 대가리가 뜰 수 있을지 확률은 이십 퍼센트고요. 자, 가볼게요. 삼, 이, 일. 알, 썩을 것이. 아, 이러면은 그냥 써야 되나? 오짜리? 아, 이거 되게 <laughs> 고민되는데? 아, 육도전을 되게 하고 싶은, 이게 육이 뜨면은 경험치 획득량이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가지고 이게 육이랑 오가 차이가 좀 심하단 말이야. 아씨, 고민 겁나 되네요 이것도. 그러면은 연금 하나 재물 주자. 어제 파템 두 개 먹었는데 연금으로 깔끔하게 재물을, 아, 나 파템이 올린 게 없네. 하나만 사야겠다. 아니야, 하나 사면은 청룡경갑 못 사니까 그거 해야겠다. 혼돈연금으로 그냥 재물 하나 줄게요. 어차피 재물이니까. 이거는 파템 두 개 녹템이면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재물로 딱 날려버려.
중요한 실험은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고. 혼돈의 결과가 나왔.
오케이. 메일 브레이커 재물 너무 좋았고 합성도 좀 하자.
혼돈의.
자, <laughs> 합성을 좀 할게요. 아, 되게 떨리네. 자, 요거 지금 여덟 번 도전인데 바로 갑니다. 하나 겹쳤고 번개가 하나만 쳐도 이득이야. 하나만 쳐도 여덟 번인데. 그지? 하나 치지? 아, 얘 하나 쳤네요. 그래도 다행이다. <laughs> 씨, 완전 다 조질 뻔했네. 렘마레드가 역시나 지조있게 나와버렸고, 그 다음 두 개는 재물로 준 다음에 견갑 한 번 더 찔러볼게요. 자, 그래, 질러보는 거지 뭐. 만약에 안 뜨면 그냥 오짜리 다시 사면 되잖아, 그지? 자, 갑시다. 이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아, 그냥 떴으면 좋겠다. 돈 더 안 쓰고 싶다. <laughs> 자, 눌러볼게요. 삼, 이, 일. 아이씨, 까비 까비. 이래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되죠. 네, 우리 형들은 그냥 천다이아 패키지 사서 오가 뜨면 그냥 그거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저처럼 괜히 이렇게 지르지 마세요. 자, 그냥 요거 하나 사서 확정으로 오짜리 먹고, 자, 요렇게 오픈해서 그냥 이거 사냥 세팅할 때 쓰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 이거 되게 아쉽다. 육짜리 하나 떴으면은, 아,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되게 아쉽네. 자, 오케이. 일단은 뭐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아쉽지만, 네, 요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오늘 아마 이게 그게 나와서 그런 것 같아. 그 활그린? 요게 드디어 좀 채워져서 드디어 이제 각성을 좀 할 이유가 생겼는데, 뭐 아까 전에 합성으로 전부 다 써가지고 조졌으니까 뭐 일단 없으니까. 어, 이게 일반 뭐 좀 되나 이거? 한 번 더 되나? 어? 한 번 더 되는데? 자, 일 트 더 가요. 가나? 나오나?
네, 그럴 리가 없죠. <laughs> 아이씨. 예, 하여간 역시 겁나게 어려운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합성 좀 마무리를 지었고, 아까 나온 렌마레드는 그냥 확정을 박은 다음에 다음번에 이제 뭐 전설 도전할 때 사용을 할 거고요. 오늘 그냥 가볍게 그 청룡경갑 이천이백 다이아치 구매해서 결과를 보여드렸는데, 어, 우리 형들 이제 어떤 결과 있으신지, 뭐 구매하신 분들 있으면은 결과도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영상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더욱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